날씨 한번 나이스 좋구나. 오늘도 우리 부자 교회의 성도들이 셀 수 없이 많은 돈다발을 헌금해서 할 일이 아주 많겠어. 우리 수준에 좀 맞게 예배당도 럭셔리하게 리모델링 좀 하고, 그리고 또 다들 비싼 외제차 사가지고 오는데 주말에 땅 좀 더 사서 주차장도 좀 팍팍 넓히고, 아유, 점심 식사 끄질끄질하게 준비하지 말고 출장 뷔페 불러. <laughs> 돈 많은데 다 어디다 쓰겠어. 그나저나 오늘 하나님께서 특별한 콜링을 하신다고 하는데 빨리 가봐야지.
어, 부자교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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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어, 왜 이렇게 일찍 왔어? 아니, 오늘 소문을 들어보니까 하나님께서 누구 한 사람을 택해서 믿음의 사람으로 세우신다던데. 아니, 혹시 그 소문 듣고 하나님 눈에 잘 띄는 자리라도 차지하려고 이렇게 일찍 온 거 아니야?
어머머머. 아유, 무슨 소리. 우리 부자교회는 음, 눈에 띄는 자리에 일부러 앉을 필요가 없다고. 왜냐하면은 우리 존재 자체가 어, 눈에 띄는 교회야.
너무 웃기다. 어.
그래서 큰 돈으로 여기저기 하나님 일을 폼나게 하는 교회 본 적 있어?
<laughs> 아니, 너무 웃긴데? 하나님의 일은 이렇게 돈으로 하는 게 아니야. 우리 교회처럼 스마트하고 똑똑한 사람들이 하는 거라고. 우리 교회 와봐. 우리 교회 오면 아주 엘리트 출신들이 많아서 각계각층 높은 위치에 포진되어 있고 고위공직자들도 너무 많아. 그래서 하나님 일이 딱 주어지면 그냥 일사천리로 막 그냥 전화 한 통 하면 다 해결돼. 그런 교회 본 적 있어?
조국아 내가 있다. 동지여 기다려라. 아휴, 저 돈과 권력에 썩어, 썩어먹은 부자교회 천재교회들아, 너희들은 이미 자본주의에 너의 영혼을 팔고 아주 완전히 썩어빠진 정신으로 무장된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교회야. 우리 의리교회는 조국 대한민국을 정말 이 마음 깊이부터 사랑하고 금식을 밥 먹듯이 하며 민족투사들의 독립정신을 이어받은 그런 의리로 똘똘 뭉친 그런 교회라고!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 의리교회를 빼놓고 하나님의 일을 하신다는 건 있어서도 안 되고 있을 수도 없는 일이라고! 의리가 아니라면 죽음을 달라! 죽음을 달라!
아주 하나님의 소문을 듣고 별의별 이상한 교회들이 다 모였네. 아휴.
응?
다들 안녕하세요. 오늘 여기에 무슨 일이 있나요? 왜 이렇게 일찍 여기에 이렇게 모여 계신 거죠?
아휴, 좋은나무 교회는 역시 소문이 느리구만.
그러게.
아유, 저렇게 눈치가 없어서 하나님께서 일이나 맡기실 수가 있겠어?
그니까 말이야. <laughs>
좋은 나무 교회야, 너는 너의 나라와 너의 친척과 너의 아비의 집을 떠나 내가 너에게 보여줄 땅으로 가거라.
네? 하나님, 저를 부르셨나요? 저에게 이곳을 떠나 하나님께서 보여주실 땅으로 가라는 말씀이신가요?
내가 너를 큰 나라로 만들어주고 너에게 복을 주어 너의 이름을 빛나게 할 것이다. 너는 다른 사람들에게 복이 될 것이다.
하나님, 아, 지금 제가 잘못 들은 건가요? 아니, 저희 교회 이름 안 보이세요? 천재교회. 어. 아니, 우리 교회에 똑똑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요. 하나님의 일을 하려면 저희처럼 스마트한 사람들이 잔뜩 모인 저희 교회를 해야 큰 나라를 이루시죠. 하나님, 뭔가 잘못하신 것 같아요, 하나님.
아하, 하나님 말씀하시는데 어찌 감히 주제넘게 껴들어. 큰 나라, 빛나는 이름, 이건 다 우리 부자교회와 어울리는 말씀이잖아. 음, 자, 내 손에 있는 이거 뭔지 알아? 이거 어?
종이.
우리 성도들이 낸 헌금이라고. 어? 이 동, 이 봉투 두꺼운 거 보이지? 보이지? 어?
가짜돈. 종이 쓰레기.
너희들 교회에서 나오는 헌금은 아, 우리 교회 헌금 봉투 한 개 정도면 끝나. 네 마음이 있는 곳에 네 물질이 있다. 아니, 이런 말씀 알지? 다른 사람들한테 빛이 된다는 거는 바로 이런 거에서 시작되는 거라고.
하나님! 제 불타는 투지가 보이십니까? 저들은 이미 돈과 권력의 노예가 되어서 민족전도 따위에는 관심도 없는 자들이란 말입니다. 우리 의리교회, 의리교회를 불러만 주신다면 이 한 몸 하나님께 다 바쳐 이 한 몸 불태워서 하나님께 바치겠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저희 좋은 나무 교회를 불러주신 것 같은데요. 제가 똑똑히 들었습니다.
아, 나 이 눈치 없는 좋은 나무교회 같으니라고 진짜. 아니, 듣자 듣자 하니까 이 좋은 나무교회 이강우 목사님 무슨 설교를 두 시간이 넘게 한대요 또. 눈치 없는 목사의 눈치 없는 교회 딱이네. 우리 교회는 삼십 분도 안 걸려요. 요점만 딱딱딱. 왜냐? 우리 교회는 사자들이 들어간 아주 똑똑한 사람들이 많거든요. 의사, 변호사, 판사, 검사, 회계사, 세무사, 교사까지. 그리고 목사도 스무 명, 전도사는 사십 명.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일이 딱 주어지면 그냥 모든 것을 알아서 다 해요. 알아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교회에 하나님의 일을 맡겨주셔야 된다. 이런 말씀입니다. 네.
어? 주일학교 교사라니. 어? <laughs> 아니, 뭔 코미디냐?
그러게, 코미디야.
아, 그러고 보니 나도 들은 것 같아. 그 뭐라나 좋은 나무 교회는 아, 주말에도 캠프만 한다고. A, B, C 캠프, D 캠프인지 뭐 거기 캠프 교사?
아, 아.
캠프 교사도 많대. 걔들은 뭐 캠핑족이다냐?
캠핑죠. <laughs> 아, 너무 웃겨.
아유, 거기 애들은 또 공부는 집들이 못한다던데. 아유, 근데 뭔 수학을 또 물 건너온 해외파 교수가 가르친다나?
해외파?
도대체 잘 나가는 교수가 뭘라고 뭘라고 거기 붙어있는 거야.
그게. 그게.
천재교회에다 데려다가 응? 가면은 다 딱이겠구만은.
그니까 말이야.
거기 애들은 돈이나 잘 셀 정도 되면 되지 뭘라고 어려운 수학은 가르치고 그래.
아,
알아듣지도 못할 텐데 말이야.
그러게 말이야.
그리고 있는 거 그러고 있는 거 보면은 그 사람 아무래도 정상 아닌 것 같아.
<laughs> 너무 웃기네.
나가자! 싸우자! 부셔버리자! 우리는 정의로 똘똘 뭉친 정의의 의리교회! 성령님의 불로 태워주소서! 성령의 불 타는 교회, 성령의 불로 임하네.
하나님, 저는 능력이 없습니다. 저희가 가진 것은 이 앞에 앉아있는 이 보물 같은 어린 아이들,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이루어지리라 믿는 그 믿음 하나, 그것뿐인데요. 저희가 복의 근원이 될 수 있을까요? 저희보다 더 똑똑해 보이는 천재교회, 더 많이 돈, 많은 돈이 있는 부자교회, 열정이 넘치는 의리교회도 있는데 저희가 할 수 있을까요?
나는 너희의 믿음을 보고 너희를 부르는 것이다. 너에게 복을 주는 사람에게 내가 복을 주고 너를 저주하는 사람을 내가 저주하겠다. 땅 위의 모든 백성이 너를 통해 복을 받을 것이다.
아니 하나님, 저희 교회도 믿음이 있다고요. 믿음이. 하나님 정말 이 똑똑한 사람 들고 하나님의 일을 정말 빠르고 정확하게 하려고 이 사람들 모으는 게 얼마나 힘든지 알고 그런 소리를 하시는 거예요. 아니 막말로 좋은나무교회 가면 방방으로 그냥 몸을 때우는 그런 교회랑 저희는 수준이 달라요. 레벨이 다르다고요.
아, 하나님, 저도 할 말이 있어요. 성도들이 모든 오늘 돈을 잘 벌었어. 믿지 않는 사람들이 우리를 볼 때, 오, 하나님 믿으면 돈을 잘 버는구나 라고 믿음을 가지고 만드는 게 어디 쉬운 일인 줄 아십니까? 저 좋은나무 교회는 소문을 듣자 하니 교회에 들어오는 돈은 쪽쪽 있는 대로 다 써버린다고 하던데요. 일본 선교, 주말 캠프, 씨 캠프, 프리덤 캠프, 키즈 캠프, 거기다 잭키즈 캠프까지 아주 펑펑 돈을 쓴다고요. 저렇게 무식하게 돈을 써도 되는데 하나님, 좋은나무 교회를 부르시면 하나님 나의 통장은 텅텅 비게 될 거예요. 텅텅.
What? Oh my God. 제키스 캠프? 그 여러 나라, 어, 그 여러 나라가 모여서 뭐 영어 예배 드리는 거 그거 말씀하세요? 아니 영어를 배우고 싶으면 영어 유치원이나 영어 학원을 가면 될 일이지. 그리고 우리 교회는 뭐 한국어보다 영어를 잘하는 사람이 수두룩해서 영어 배우고 싶으시면 저희 교회 한번 놀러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믿음은 불타는 의지에서 나온다! 너희들의 썩어빠진 정신으로는 어림도 없다! 영어도 다 집어치워라! 불타는 대한민국의 정신, 대한민국의 숭고한 세종대왕의 정신을 이어받아 오직 한글로만 온 세계에 복음을 전할 수 있다! 나가자! 싸우자! 이기자!
하나님, 저희는 지금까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순종하여 여기까지 왔습니다. 저희가 내세울 건 없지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고 믿는 그 믿음 하나로 약속의 말씀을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는 믿음으로 순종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어디로 가면 될까요?
일본, 일본! 하나님, 저희는 일본으로 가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결사반대합니다. 일본으로 끌려가 고통당한 위안부 문제와 지금도 무덤 속에서 피토하는 심정으로 외치고 있는 독립투사들의 외침이 들리지 않는단 말입니까? 일본 놈들은 지옥불에 떨어져야 합니다. 일본 놈들에겐 복음을 전할 수 없단 말입니다. 싸우자, 이기자, 밟아버리자. 나를 따르라 동지들이여. 나를 따르라.
아, 하긴 근데 일본 선교를 하면 우리 교회에 있는 교사들이나 의사들이 엄청 싫어할 텐데 어떡하지? 아마 화내고 교회를 떠날지도 몰라. 어, 그러면 안 되지. <clears throat> 하나님, 제가 생각을 열심히 해보니까 우리 부자교회, 의리교회, 좋은나무교회의 믿음을 따라가기 턱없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저희가 겸손하게 먼저 물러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coughs> 가만히 가만히. 우리 교회 부자들은 아마 일본 땅에 돈 보내봤자 생색도 안 날 텐데 차라리 못 사는 나라에 가서 일을 해야 진짜 선교하는 것 같지. 응? 돈을 보내도 티가 팍팍 나고. 응? 일본은 무슨 일본이야. 우리보다 더 잘 살고 잘난 체하고, 아휴, 가봤자 환영도 안 할 거잖아. 정말 꼴보기 싫은 나라야. 하나님, <clears throat> 하나님, 저 생각해보니까 좋은나무 교회가 무식하게 순종을 잘 하잖아요. 제가 이번에는 좋은나무 교회에 양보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전 바빠서 이만.
하나님, 그곳에 저희와 말과 생각이 다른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이지만 또 저희에게는 일본에 대한 아무런 지식도 아는 사람도 하나 없는 곳이지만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여 길을 습니다. 흩어져 생육, 번성, 충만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습니다. 세상의 많은 교회 중에서 저희 좋은나무 교회를 불러주셔서 복의 근원이 되게 하시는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